기업들한테 이 자율로 맡겨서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. 음. 결국은 뭐냐면 지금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어, 정부가 좀 더 주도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어, 사업 재편의 어떤 큰 어떤 영향력을 발휘해야 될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
네. 예, 어쨌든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뭐 나름의 대책을 마련하겠지만 네. 그것 가지고는 역부족이니 네. 어쨌든 정부가 뭐 사업 재편이나 네. 또 제도 지원 등을 통해서 활로를 좀 찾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네. 뭐 대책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죠. 우선 여수 상의 상의는 이 우선 전기요금을 좀 먼저 언급했습니다. 이 산업용 전기요금이 좀 지속적으로 오르다 보니까 기업들의 부담이 워낙 크게 늘어났다. 어, 이런 건데 어느 정도의 부담이 늘어난 겁니까?
어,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작년 시월에 지금 갑자기 전기요금, 산업용 전기요금을 한 십 점 이 퍼센트 정도 음. 인상해 버립니다. 이제 가뜩이나 지금 국가산단이 그란에도 지금 어려운데 어, 설상가상으로 이제 원가 부담이 이제 가중돼서 어, 경쟁력을 또 생산
네.